이 차에 대한 무성한 소문들이 많기 때문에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 좀 신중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나랑 어떤 일이 있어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건지, 나랑 얼마나 친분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한 건지 모르겠어. 그 사람이 무슨 소리를 듣고 그랬는지. 드리프트 시작하려는 꿈나무들 잘 보세요. 하지 마세요. 이거 죽어야 끝나는 게임이야. 팔육이 이제 수리하면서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어요. 이 에피소드가 뭐냐면, 안녕하세요, 빅브라더 이준혁입니다. 오늘은 좀 이렇게 안 까불고 진중하게 얘기하는 이유가, 이제 드리프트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핫 이슈가 되었던 이 말도 안 되는 팔십육, 그 사고 났던 팔십육이에요. 일을 하고 있으면 이제 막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해. 아, 뭐 형 뭐 어쩌고 저쩌고 팔십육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, 뭐 이랬네 저랬네 뭐 눈탱이를 박았네 어쩌네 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한번 해드리려고. 자, 이 차량은 최초에 케이디에스를 운영하는 깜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김효준 차량이었어요. 이제 외국에서 말레이시아나 일본 사람들이나 해외에 나갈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했었어요. 외국에서 선수들이 들어오면 빅브라더 모터스에 있는 차를 케이디에스에서 빌려서 차를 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, 이제 말레이시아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제 깜 대표인 김효준 선수한테 차를 빌려달라고 연락이 왔었던 적이 있었었어요. 근데 이거 내가 빌려주지 말라 그랬거든 그때. 이 팔십육이 부속값도 마찬가지고 쉽지 않은 차예요. 일반인들이 운영하기엔 쉽지 않은 차인데 이거 빌려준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안 빌려줬으면 좋겠다. 망가지면 일이 커질 것 같다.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할 필요가 있느냐고 했는데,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들만의 무슨 얘기가 있어서 유대감이 있었는지 이 차를 빌려주더라고. 차를 빌려 탄 외국인 선수하고 이 차를 빌려준 차주 간에 어떤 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수리를 해라 마라 뭐 이런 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이제 처음에 제가 그랬어요. 야, 이거 차 제대로 수리하려면 차를 새로 만드는 값이 나올 거다. 그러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이제 중고품 사용에 대한 비중을 늘려서 하고, 전판넬 이런 부속들도 너무 비싸니 이제 좀 가격을 낮게 해서 수리하는 게 어떠냐라고 처음에 얘기를 했었는데, 빌려 탄 외국인 선수가 차에 대한 수리비를 지불할 테니 제대로 수리를 하라고 했다 그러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작업이 이렇게까지 들어간 거예요. 사실 이렇게 작업하는 건 too much 수준의 작업이긴 한데, 제가 들은 건 수리를 제대로 해줘라, 다 교체를 하고 원래는 전체 wrapping이 돼 있었으니까 다시 깨끗하게 도색을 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작업이 들어갔는데, 이런 것들이 이제 부분적인 어떤 내용들의 유출로 인해서 뭐 견적서를 보고 뭘 보고 비싸네, 작업을 어느 정도 했는지도 모르네 라는 얘기들이 막 나오면서, 이런 서론이 길어진 이유는 결국은 수리비가 많이 나왔다 해요. 사람들은 지금 소문이 어떻게 난 줄 알아? 이 차 나보고 뺏었대. 아는 사람이 있다 물어보세요. 야, 네가 수리비 대금 안 했어도 네가 타고 싶다 가서 타다, 타고 공장에만 다시 갖다 놔. 집에 가져가는 건 대금을 지불하고 가져가는 거야 라고까지 내가 얘기를 했는데, 지금 사람들한테 소문한 건 효준이 차 뺏겼다 야. 나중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차는 뺏겼다는 소리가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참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내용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참 하고 다니네. 그리고 뭐 눈탱이를 박았네, 비싸게 했네. 그러니까 비싸게 했다는 사람과도 통화를 했는데 그냥 총견적 얼마, 야 비싸네, 그거 수리하는데 뭐가 비싸. 근데 그 사람은 또 알고 보니까 어디 어디 수리, 수리 들어갔는지도 뭐 모르고 엔진이 망가졌는지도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사, 사람 참 말이, 나는 이제 땀 흘려가면서 용접해 가면서 용접 불똥에 손 뒤어 가면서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해서 차를 출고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들어보니 참 이게 겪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그냥 순간에 어떤 마음으로 그런 얘기들을 했는지 모르겠지만, 결국 얘기를 해보면 사람들은 뭔지 아세요? 그런 의도의 대화가 아니었다. 이 튜닝차를 탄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만큼의 애정도 있어야 되고 그만큼의 관심도 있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일반 차량 수리비보다 튜닝 차량의 수리비가 더 금액이 더 나가는 것 뿐인데, 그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중요한 부분들은 빼놓고 자기들 하고 싶은 말만 하다 보니 이런 상황까지 난데, 결국 제가 그 모든 사람들과 얘기를 해본 결과 자기는 그런 줄 몰랐다 해요. 참 이게 사람은 사람대로 속상하고, 이 영상 올릴까 말까 고민이에요. 근데 만약에 올라간다면 뭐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연락을 한번 주셨으면 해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, 개인적으로 그 말하시는 분들 저랑 거의 전화 못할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물어보시고 이렇게 뒤에서 얘기들을 하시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저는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 차에 대해서 부분은 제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주와 충분한 얘기를 하고 했기 때문에 조금 속이 상하네요. 모르겠어. 그 사람이 무슨 소리를 듣고 그랬는지. 살면서 차량을 수리를 하고 수리비를 안 주고 차를 놓고 가신 분들은 있어도 수리비 주고 차를 못 갖고 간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십일 세기에 그런 게 가당키나 한 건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지금 이 차에 대한 그런 소문들이나 어불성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저도 그런 오해를 쌓고 작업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오해가 좀 풀렸으면 좋겠고, 만약에 차후에 이런 일들이 더 생기고 얘기가 더 나온다면 제가 한번 집중적으로 그런 얘기들을 한 게 누군지, 나랑 얼마나 친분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한 건지, 나랑 어떤 일이 있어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건지 찾아가서 직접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일로 저도 좀 그런 말들, 소문들 그런 것들을 듣다 보니 참 뭐 제살 깎아먹게 하는 건데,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 좀 신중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알지도 못하는 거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, 자기가 겪어보지 않은 일을 마치 자기가 겪은 것처럼 그렇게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드리프트 정치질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 내로남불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참 그래. 그 조차고 한 일에 사고 당사자는 뭐 연락을 안 받는데요, 차주 말로는. 그래서 지금 이건 뭐 차주가 수리비를 정산하기로 한 건데, 그리고 이 영상을 혹시 볼지 모르겠지만 말레이시아 분들, 내가 어제 들은 얘기로는 이 차 수리비 이거 body kit 카피 body kit 주고 퉁치기로 했대. 어느 누가 그렇게 했어요. 자, 뭐 우리가 재벌 자식들은 아니잖아. 다 힘들게 일해서들 사는 사람들인데 이 차에 대한 무성한 소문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오케이. 지금 잠깐 껐다가 다시 켰어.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내가 이참에 내가 드리프트 부조리 다 떠벌리고 드리프트 안 탄다 이제. 드리프트 포기 선언. 들어서 못하겠어. 문 실장아, 너한테 미안한데 나 들어서 못하겠어. 너 혼자 타. 그 우리 아들 여섯 살이거든? 우리 아들만도 못한 짓들을 해. 그거 얼마나 부경을 누리겠다고. 내 돈 주고 내 차 갖고 내 기름 가지고 내가 차 실어갖고 내 타이어로 내가 드리프트를 하는데 내가 어디 나가는 것까지 눈치 봐가면서 나가야 됩니까? 이거 드리프트 경기 이빨 잘 돼봐야 삼성처럼 대기업 못 돼. 왜 그들 그러는 거야? 열심히 살을 생각을 해야지. 이간질하고 내로남불하면서 그 돼갔어요? 혼나야 돼 다.
네, 앞으로 뭐 이런 식으로라도 됐으면 좋겠다.
네 이 질문 내용이 유튜브에 올라왔으면 좋겠고, 난 여기에 대한 대답은 불가. 내가 드리프트 한 십 년 했거든? 십 년 동안 바뀐 게 단 하나도 없어. 십 년 전에도 우리나라는 다 드리프트를 젠쿱으로 했고, 지금도 젠쿱으로 하고, 육, 칠 년 전에 세팅됐던 트윈터보가 아직도 돌아다니고, 도대체 뭘 발전을 하자니 난 모르겠어. 아! 내 거 차 갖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연락 오세요. 다 팜. 나 이제 다 팔고 큰형이랑 캠핑카 사서 캠핑이나 다니려고.
그러면 공식적으로 은퇴 선언하시는 건가요?
내가 그것도 하나 얘기해줘? 우리나라에서 은퇴가 어딨어.
잠깐 쉬는 거야.
은퇴가 어딨어, 은퇴가. 드리프트 한번 시작하잖아요? 드리프트 시작하려는 꿈나무들 잘 보세요. 하지 마세요.
그렇구나.
어, 하지 마세요. 이거 죽어야 끝나는 게임이야. 내가 드리프트 하기 전에는 담배 핀 걸 제일 후회했거든요. 끊기가 힘드니까. 드리프트 하고 나서 드리프트 한 걸 제일 후회해요.
마약이야?
응, 아, 뭐. 아니, 드리프트 해갖고 돈이나 많이 벌어야 뭐를. 야, 그래. 이게 돈이, 돈이니까 이게 정치질을 하는구나라고 하지. 이 금액을 벌고 정치질을 해? 들어서 하네. 잘들 보세요. 난 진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빌런이 될 거야. 쨘다. 이제 드리프트 판에서 나 보기 힘들 거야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저는 열심히 타겠습니다. 저는 열심히 참가하고 열심히 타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열심히 공부합니다.
좀 무거운 내용이긴 한데 뭐 여기까지 지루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빅브라더 이준혁이었습니다.